17번입니다. A와 B라는 식이 주어져 있고 A, B, C에 관한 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C를 찾아보라는 문제네요. 자, 먼저 A부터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7x제곱 마이너스 분배 법칙 해주셔서 6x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5x라고 쓰실 수 있겠죠. 정리해 주시면 10x제곱 마이너스 x인 거 확인하실 수 있네요. 자, B도 똑같이 정리해 보시면 4x 빼기 중괄호 x제곱 마이너스 3x. 자, 소괄호부터 먼저 분배 법칙으로 풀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4x 빼기 중괄호 안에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가 됩니다. 자, 따라서 중괄호도 풀어주시면 4x 빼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으니까 x제곱으로 바뀔 거고요. 플러스 2x가 되네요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6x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보는 이 식을 한번 정리해 보시면 되겠죠. A 빼기 2b 더하기 3c 한 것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9랑 같아야 되니까요. 정리해 주시면 3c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9 빼기 a 플러스 2b 이렇게 작성해 주실 수 있겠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9 빼기 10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배의 x제곱 플러스 6x 이렇게 써주시면, 자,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9 마이너스 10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12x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동류항끼리 계산해 볼게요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동류항끼리 계산해 보시면 x제곱이 지금 여기에 1개, 2개, 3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9x제곱일 거고요. 그리고 x끼리 다 더해주시면 여기는 6x에서 12x를 더하는 거니까 18x, 마지막 상수 9까지 이렇게 더해주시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다 쓸게요. C값은 양변을 3으로 나누어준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3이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는 문제에서 x제곱의 계수랑 x 계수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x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3이고요. 그리고 x의 계수는 6인 거 보이시죠? 더하기 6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최종적인 답은 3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네요.